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말씀 앞으로 부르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아하스의 이야기를 들으며 마음이 떨립니다. 곤고할 때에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했던 그가 오히려 세상을 붙잡고 결국 하나님의 전 문을 닫았다는 그 말씀이 저희의 가슴을 찌릅니다. 주님, 저희도 그렇습니다. 삶이 곤고할 때면 하나님께 엎드리기보다 현실의 도움을 먼저 구하며 사람의 손을 붙잡으려 했습니다. 기도보다 계산이 앞서고 말씀보다 내 판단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드릴 예배의 문을 저희 스스로 닫아버린 적이 얼마나 많았는지요. 주님, 용서해 주옵소서. 곤고할 때 더욱 범죄한 아하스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답답하다고 외롭다고 도와달라 외치면서도 정작 주님 앞에는 침묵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사람을 의지하며 눈앞에 이익과 안정을 더 크게 여겼습니다. 주님, 다시 저희의 눈을 들어주사 곤고함 속에서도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낮추심 속에서도 주의 뜻을 깨닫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신을 따라 흔들릴 때마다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다시 결단합니다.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겠습니다. 식어버린 예배의 자리를 회복하겠습니다. 무너진 기도의 무릎을 다시 세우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다시 불을 붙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전문을 닫아버린 그 왕의 길을 걷지 않고 히스기야처럼 다시 문을 열은 믿음의 세대로 서게 하시며 곤고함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작임을 믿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대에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소서. 가정마다 교회마다 다시 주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소서. 우리의 곤고함이 부흥의 불씨가 되게 하시고 낮추심 속에서 주의 손길을 다시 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닫힌 문 앞에서 다시 우리를 일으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